여기는요, 거제면 외간항 쪽입니다. 외간항. 바로 앞이가 외간항 이 부두입니다. 부두고 오늘 바다가 굉장히 그 잔잔하면서 지금 바닷물이 서서히 지금 올라오고 있네요. 그리고 여기 그 옛날에는 여기 이런 도로가 없었습니다만은 어 여기에 그 외간항 그 표지판이 있고 여기서 이 또 이 방파제를 만들어서 뚝을 만들어서 어 외간 외간 송곡 쪽에서 이쪽을 해서 어 거제 스포츠파크라든지 또 여기 거제 식물원 쪽으로 어 갈 수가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. 이 바로 앞에 여기는 오션 스테이 스테이스라는 그 이 예약을 해서 그 숙박하는 곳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아주 옛날에는 이 도로도 없었는데 이 스포츠파크가 생기면서 거제면에 그 거제 스포츠파크가 생기면서 이런 주변의 관광객들을 위해서 이 산책 그 도로를 쭉 가면서 어 바다를 볼 수 있도록 이리 이 만들어 시설을 해놨네요. 그리고 낚시도 할 수 있도록 어 뭐 여기서 잠깐 차가 많이 안 다니니까 어 낚시도 해도 되겠습니다. 어 주변에 이게 이제 자, 예, 잡, 잡나무들이 어, 참 많이 있는데 여기다가 어, 제가 생각할 때 이리 우리 거제 그 많이 있는 동백나무라든지 이런 은행나무라든지 여러 가지를 여기 좀 정리를 했으면 이게 개인 사유지일 텐데 이런 데다 좀 조경을 했으면은 더 보기 좋지 않을까. 어, 아주 그 우측에는 바다고 또 여기에 어, 가로 밤에도 그 곳곳에 그 보안등을 다 가로등을 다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이 상당히 좋고 이제 차도 간혹 어, 두 대가 그 서로 교행할 수 있도록 이리 시설을 해놨기 때문에 예, 상당히 좋네요.
저 바닷가 쪽에는 저 멀리는 지금 바다에 그 예를 들어서 지금 한창 꿀 양식을 해가지고 이제 작업을 하는 이런 어, 바다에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. 지금 앞에 여기는 꿀 양식을 많이 하, 하기 때문에 내간 송곡, 저 건너 보이는 데는 내간 마을 송곡, 그리고 저쪽 건너편 이쪽에 좌측편에서는 죽림포, 그리고 거제 그 저쪽에 크레인 작업하는 쪽에는 거제면 거제부두, 또 이쪽에 그 거제 스포츠파크가 보이고, 이렇게 쭉 나가면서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는 개인 사유지인데 지금 대도 어, 대나무도 지금 많이 있네요. 이게 아주 그, 이 돌을 석축을 싸서 여기도 그 지금 공지가 있는데 앞으로 큰 건물을 어, 건축하려고 지금 이 작업을 해 놓은 것 같습니다. 곳곳에 그 지금 그 야간에 그 가로등, 그 일반 가로등이 아니고 이게 그 엘이디로 엘이디 등을 설치해 놔서 어, 상당히 주변이 밝기 때문에 어, 야간에 그 여기 좀 겨울에는 좀 겨울에 뭐 그전에는 그리 춥지 않기 때문에 예, 같이 그 도보로 운동 삼아 또 주변에 그 거제면 그 곳곳에 그 조명이라든지 이런 게 지금 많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여기 야간에 안 와봤기 때문에. 그리고 여기도 이제 기와집이 하나 있고 뒤에는 대밭이 쭉 돼 있고요. 앞에 큰 그 바위 이 돌을 그 앞에 멋지게 또 이리 해놨습니다. 상당히 개인, 개인주택인데 기아로 시설을 해놔서 상당히 좋네요.
그리고 앞에 여기 이제 색색까지 그, 그 타크등 해놓은 거는 이 이제 바닷물이 많이 들어오면은 그 지금 거제 식물원 쪽으로 그 천이대 애간, 이 애간 간닥천이라고 해요. 옛날에 간닥이라고 했어요. 간덕. 여기 이제 또 홍수 비가 많이 오든지 이러면은 어, 우게 물이 바다 쪽으로 이제 빠지고 어, 바닷물이 들어올 때는 차단이 되게끔 한 시설로 어, 지금 이걸 해놔놨네요. 지금 물이 이제 아까보다 좀 많이 그 들어오네요. 그 자꾸 높이가 서서히 높아지고, 여기는 보다시피 조금 전에 좀 개인 그 주택인데요. 기와집으로 딱 조경 사업을 또 좀 멋지게 해놨네. 해놨고 저 우측에는 어 저게 모습이 보이는 데가 거제 식물원, 식물원이 보이네. 어, 우리 요쪽 쪽에는 또 이 솔나무가 가린 쪽에는 성꽃 축제장을 하던 자리. 지금 이 바닷물이 들어오고 또 맹물하고 같이 되는 요 간닥천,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바닷물이 많이 들어오면은 어 여기 그 간닥천이 많이 그 차니까 여기서 이제 차단하고, 또 비가 많이 그 태풍이라든지 비가 많이 왔을 때는 어 반대로 이제 물이 빠져나가도록 길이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. 지금 간닥천에는 지금 그 앞에 그 흰 새가 한 마리 있네요. 새가 한 마리 있고, 저 저쪽에는 또 오리들이 많이 있네요. 오리들이. 아, 요즘 보기 고현 쪽에는 며칠 전에는 오리가 많았는데 오늘 여기 오니까 오리가 또 많네요.
바로 좌측에 보이는 그 마을이 왜관, 거제면 왜관리. 그 앞쪽에 저쪽에 보면은 또 외도, 왜관 초등학교 보이고요. 바로 정면에 보이는, 그리고 이쪽 우측에는 우리 거제 식물원, 그리고 식물원 옆에 쪽으로 또 이 산책도로가 쭉 돼 있고요. 여기에 또 앞에 스탠드 같은 거 만들어 놓고 야간 밤에 그 조명등이라든지 이 그런 시설을 또 해 놓은 걸 볼 수 있네요. 그제 여기 오면은 주간도 그렇지만 야간에 이 바닷가 쪽으로 쭉 그 구경하면서 어 산책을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거제 푸른 신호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